여러분 안녕하세요. 5월 26일 여의도 펀드매니저 TV 금주 시장 전망 및 투자 전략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즐거운 일요일 오전입니다. 상큼하네요. 5월의 싱그러움이, 5월의 이제 마지막 주가 시작되는데 5월의 싱그러움이 가득한 그런 날입니다. 네, 저희 이제 아파트 위에서 이렇게 옥상에서 보니까 푸릇푸릇 초록초록, 네, 색깔이 참 예쁜 그런 5월의 날입니다. 저는 어제 이제 우리 스터디 모임, 정기 스터디 모임을 했죠. 네, 참 즐겁게 했는데 많은 분들이 이제 참석해서 우리가 이제 제약바이오하고 자동차, 자율주행, 그리고 6월에 봐야 될 종목들 이런 쪽으로 해서 시장을 봤는데 참 좋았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역시 돈은 아날로그로 버는 것 같아요. 자기 몸으로 가서 듣고 느끼고 공부하고 또 뭔가를 느끼고 이렇게 엉덩이의 무게로 버는 게 돈인 것 같습니다. 땀과 피가 열정이 섞여 있어야 되죠. 어제 강사님들 정말 열정적으로 말씀하시는데 참 좋았던 것 같습니다. 자, 금주는 새로운 관세정책 2라운드가 시작이 됐다. 그렇죠. 트럼프가 이제 뭔가를 확 질러버리고 주말 잘 들어가기 전에 확 질러버리고 이제 주말에 들어갔는데 새로운 관세정책 2라운드. 트럼프는 지르고 베센트는 수습하고 그런 모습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일단 이번 주는 이제 채권금리 안정 여부가 매우 중요하죠. 월요일날 이제 미국 주식시장이 쉬지 않습니까? Memorial Day에서 우리 같으면 현충일과 같은 것인데 월요일날 쉬기 때문에 우리나라 자체 힘으로 월요일부터 시장이 시작되는데 채권금리 안정 여부가 참 중요하다. 그래서 무엇을 사야 하느냐 또 팔아야 하느냐 이 상황, 이게 영원한 우리의 숙제지 않나. 이렇게 세 가지의 어떤 큰 틀을 가지고 금주 시장 전망 및 투자 전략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십시오. 네, 지난 금요일 다우는 마이너스 0.61, 나스닥은 마이너스 1%가까이 하락했고 S&P 500도 마이너스 0.68. 전체적으로 시장이 이번 주는 조정을 받는 그런 모습이 이어지고 있죠. 좀 뭐랄까 이게 자연스러운 조정이다 이런 말들을 많이 하는데 저도 이런 케이스는 자연스러운 조정이다 이렇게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그 이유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알다시피 이제 미국 주식시장이 전부 이렇게 빠졌다가 다시 거의 반등을 해서 거의 95% 수준까지는 반등을 한 거죠. 그러면 항상 여기에서 물린 사람들이 이익 실현과 그리고 빠져나가고 싶은 심리가 아주 강하게 작용해 수급적인 측면에서 현재 미국 주식시장이 그런 움직임인데 다 나스닥, 다우, S&P 500 전부 다 그런 상황이다. 전 고점에 도달하니까 일단 부딪히는 그런 모습, 팔고 싶은 그런 지수대에 왔다. 이게 이제 가장 중요한 모습. 여기에 이제 다양한 노이즈가 끼면서 차익 매물을 출현했는데 이 과정을 겪어야 그 다음에 이걸 조정을 뚫고 이 라인, 전고점의 라인을 뚫고 올라가는 시기가 올 것 같은데 에너지가 좀 축적해야죠. 바로 가지는 못하죠. 바닥에서 올라오는데 에너지를 많이 썼기 때문에 에너지를 축적하는 과정이 지금 5월달 내내 되고 있는데 저는 6월 중순부터는 다시 올라갈 것 같아요. 그래서 6월 첫째만 잘, 다음 주까지만 잘 지나면 다시 에너지가 생길 것이다. 그 에너지의 근원은 저는 FOMC의 살짝 뭐랄까요? 발언의 뉘앙스가 변할 것 같다. 아, 인플레이션이나 뭐가 좀 변화하면 금리를 내릴 수도 있다. 선제적으로 뭔가 미국 증시가, 미국 경제가 나빠지면 뭔가 조치를 취할 수 있다. 이런 그 한두 마디의 뉘앙스 변화. 이 뉘앙스 변화가 새로운 성장 동력, 주식시장의 상승 동력으로 작용할 가능성에 대해서 저는 기대를 해봐야 되는 게 아닌가. 그래서 6월에 FOMC를 한번 기대를 해보자. 문구의 뉘앙스 변화, 이게 이제 가장 중요한 포인트다. 그리고 채권 금리를 잡기 위한 미국 정부의 뭔가 조치도 나올 것 같아요. 이런 것들이 이 기존의 전고점의 벽을 뚫고 갈 수 있는 힘이 되지 않을까. 그 다음에 이제 2분기 실적은 이제 6월 말이 지나야 나오는데 실적에 대한 기대감도 조금씩 나오고 28일 날 엔비디아가 실적을 발표하는데 엔비디아의 실적도 나쁠 것 같지는 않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어려움을 뚫고 올라갈 가능성, 따라서 한두 이번 주 다음 주 정도 되면은 이 조정의 마무리는 되고 전고점을 뚫고 올라갈 가능성에 배팅을 하는 것도 나쁠 것 같지 않다. 긍정적으로 시각을 보고 있습니다. 지난주 연간 등락률을 보면 1월 1일부터 홍콩 항생이 17.3%, 유로스탁이 8.4, 우리 코스피가 8%, 코스닥이 5.6, 인도 선섹스가 3.6, 있죠? 일본 니케이가 마이너스 6.9, 대만이 마이너스 6%, 나스닥이 마이너스 2%, 다우가 마이너스 1%, S&P가 0.7%. 전체적으로 우리나라 주식시장이 나쁘지 않았습니다. 네, 이러한 좋은 모습을 여전히 유지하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앞에서 이제 지난 금요일 날 미국 시장이 좀 휘청하면서 먹었던 것들 지속적으로 토해내고 있는데 그 이유는 일단 첫 번째로 전고점이 왔다. 물린 사람들이 파는 모습, 그 다음에 다양한 노이즈가 있었는데 그 노이즈의 가장 중요한 핵심 포인트는 트럼프의 관세 2라운드로 시장을 알리는 EU에 대한 관세, 애플과 삼성전자를 때리는 발언, 이것이 가장 큰 요인이었죠. 트럼프 관세 협박, 미국 증시 하락, 나스닥과 애플도 뚝, 트럼프, 애플, 아이폰, 삼성, 갤럭시 다 때렸다. 가격 급등 불가피하다. 네. 트럼프 미국서 판매될 아이폰 미국서 생산해라. 그렇지 않으면 최소 25% 관세를 내야 한다. EU와 논의 성과가 거의 없었다. 6월부터 50% 관세 부과를 할 것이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한 거죠. 글로벌 무역 재점화 우려로 3대 지수가 모두 하락을 했다. 애플이 3.2% 하락해 뉴욕 증시를 끌어내린 데 앞장을 섰다.
웨드부시 증권의 댄 아이브스라는 분석가가 미국에서 아이폰이 생산된다면 가격이 3,500달러가 될 것이다. 약 450만 원이 될 것이다. 지금 아이폰 프로 16이 1000달러면은 약 140만 원, 150만 원을 팔리는데 미국에서 생산하면 450만 원이 될 것이다. 애플은 지난 1월 실적 발표에서 이번 분기 4월과 6월에서 관세로 인해서 약 9억 달러의 추가 비용이 발생할 것으로 예상한다고 이야기를 했죠. 상당히 실적에 금이 가고 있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따라서 금요일 애플 가격은 마이너스 3.02죠. 네, 195달러까지 하락하는 모습. PER가 30배까지 올라오는 모습이죠. 네. 애플과 삼성의 올 1월 1일부터 YTD 수익률 보면 애플은 마이너스 22.02, 삼성은 1.5% 플러스, 뭐 덤앤더머죠. 혁신을 잃어버린 두 회사가 겪는 그러한 상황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애플과 삼성처럼 뭔가 시장에서 이니셔티브, 혁신을 잃어버린 기업 중에 대표적인 게 또 테슬라죠. 네, 테슬라는 올 1월 1일부터 마이너스 15.97, 반면에 새롭게 시장을 리딩해가는 BYD는 74.49, BYD의 완승으로 끝나는 모습. 올해 들어와서 뭔가 시장의 변화 모습이 주식 주가 움직임으로 크게 나타나고 있는 모습을 우리는 인지를 해야 되죠. 변화와 혁신. 그렇죠. 새로운 세상에 대해서 혁신이 없으면 다 죽어간다. 그걸 시장이 제일 빨리 알고 그게 주가로 녹여져 있다. 이렇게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어제 첫 번째 시간 우리 스터디 모임에서 강의를 했는데 강의 첫 시간에 첫 번째 타임에 이 이야기를 했죠. 주가라는 것은 미래 가치를 1 플러스 R의 N승으로 나눈 것이다. 그렇죠? 네. 그래서 지금까지는 F value, 네, 미래 가치, future value에 관심이 많았다. 그래서 M7이라는 좋은 모습으로 작년에 수익이 좋았는데요. 어느 순간에 트럼프가 집권하면서 R, 할인율, 금리가 시장을 움직이는, 주가를 움직이는 주요 키포인트가 됐더라. R이 어느 수준까지는 시장을 움직이는, 가격을 움직이는 요인이 되지 않는데 이 R이 성장률과 인플레이션을 넘어서면서 움직일 때, 즉 미국의 금리가 미국의 성장률과 인플레이션보다도 더 많이 금리가 올라올 때 그때부터는 문제가 크게 나타난다는 거죠. 주가의 할인율이 커지면서 주가가 하락하는 모습의 원인으로 작용하고 있다. 그래서 R이 interest rate, 금리일 수도 있고 주가의 미래 가치를 움직이는 할인율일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의미를 담고 있는데 이게 그 나라의 성장률과 인플레이션을 넘은 순간, 지금 넘어서고 있죠. 성장률 2%에 인플레이션 2.5면 4.5인데 지금 10년짜리가 이제 4.5이고 이제 20년과 30년 5%를 넘어선 상황.
그러면서 가격을 결정하는 할인율 R, interest rate 시장에 큰 변화가 나타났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좀 조심을 할 필요는 있다. 그러나 만약에 여기서 future value, 미래 가치가 미래의 기업의 이익과 생산력이 이 R을 이긴다면 뭐 걱정할 건 없죠. 따라서 그런 기업을 찾아야 된다는 거죠. 계속 금리에 둔감하며 금리에 민감하지 않고 성장률을 유지해가는 그런 기업을 찾는 게 가장 큰 숙제다. 이렇게 첫 시간에 제 생각을 정리를 해드렸습니다. 우리가 과거 역사를 봐도 금리가 오르면 무조건 주가는 하락하게 돼 있습니다. 물론 시차는 있을지 모르지만 금리와 주가는 서로 역의 상관관계다. 이렇게 금리가 하락하니까 주가가 올랐는데 이제 금리가 이렇게 치고 올라오니까 주가가 조정을 받는 그런 모습. 과거에도 확실히 역의 상관관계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러나 미국의 기업들이 혁신성과 M7이 이제는 대중화라는 단어, 그래서 대중화라는 단어를 크게 제가 강조를 했는데 챗GPT가 이제 대중화가 확실히 들어와서 제 주위에 챗GPT를 쓰는 사람이 10명 중에 5명은 챗GPT를 쓰면서 공부를 하더라고요. 대중화. 이 대중화가 interest rate 할인율을 이기는 구간에 들어왔다. 기업 실적이 크게 늘어나는 거죠. 따라서 저는 올해 7월까지는 전혀 문제가 없다. 주식시장을 7월까지는 go go 가지고 가자. 이게 제 기본적인 생각이었습니다. 여러분 작년을 한번 기억을 한번 되돌려 보십시오. 작년도 7월 12일부터 주가가 꺾이기 시작했죠. 그래서 올해도 7월 넘어서는 주의하고 그 전까지는 물론 대꼬받고는 있고 어느 종목을 사야 될지 문제는 있지만 시장은 무너지지 않고 강력한 상승의 모습을 보일 것이다. 이 믿음에는 변함이 없습니다. 자, 금주 투자 전략을 한번 봅시다. 첫째 투자 전략은 달러가 약세이고 원화가 강세 구간에서는 한국 증시가 하락한 경우가 거의 없었다. 다시 한번 원화 강세 구간에서 우리나라 증시가 폭락하거나 하락한 케이스는 없었다는 거죠. 최근 미국 달러 약세와 원화 강세가 강하게 나타나는 초기 구간으로 한국 증시에서 외국인 투자자금 유입이 서서히 증가하고 있어서 추가 상승이 기대 중에 있다. 지금 미 증시가 트리플 약세에 들어갔죠. 증시는 조정을 받고 국채금리는 반등을 하고 달러는 약세의 모습인데, 특히 과거 달러 약세, 원화 강세 구간에서 우리나라 증시가 하락한 역사가 없었다는 거죠. 이거 보면은 이게 이제 2024년부터 원화 강세, 위쪽으로 하면 원화 강세, 아래쪽으로 하면 원화 약세인데 원화 강세 구간, 네, 원화 강세 구간에서 항상 주식이 좋았다는 거죠. 네, 이 부분을 저희는 뭐 과거 역사가 이렇게 보여주니까 네, 워낙 강세 구간에서는 확실히 주식이 좋았다, 이렇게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우리나라 valuation이 아직도 매력적이다. 우리 12개월 PER가 9배가 아직 안 되죠. 9배가 아직 안 되고 EPS도 나쁘진 않습니다. 따라서 우리나라의 저가 valuation은 지속되고 있다. PBR도 마찬가지죠. 우리나라 12개월 PBR이 0.85배밖에 안 되는 거죠. 네. 예, ROE도 그렇게 빠지진 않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나라의 저평가의 형세 상황은 지속되고 있죠. 글로벌 여러 국가들의 PER를 놓고 봐도 우리나라는 8.4배, 그 9배가 안 되는 상황. 우리의 경쟁자인 인도, 대만 이런 쪽 우리보다 valuation이 훨씬 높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미국도 여전히 높고 이런 모습을 할 때 우리나라 valuation의 매력은 아직도 존재하고 있다. 이 부분을 믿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 금리가 급등을 하고 있지만 다시 채권이 안정을 찾아가고 있다. 네. 채권금리 상승은 매우 중요한 주식 하락 요인으로 과거에 작동을 했죠. 그러나 감세로는 재정적자 확대 우려를 반영해 급등하던 흐름이 점차 안정을 찾고 있다. 여전히 채권 시장의 불안은 크지만 미국 경제의 생산성을 높이는 AI 기술 발전에 대한 기대가 높아지고 있고 관세 수입을 반영하면 감세로 인한 재정적자 확대 규모 추정치가 낮아질 수 있기 때문에 채권 시장은 점차 안정을 찾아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단기 과열 구간에 진입했던 주식은 국채금리 상승을 핑계 삼아 열을 식히는 중에 있죠. 성장주가 금리 상승 과정에 크게 하락하지 않았는데 국채금리가 상승하고 주식의 요구 수익률이 상승하고 있지만 성장에 대한 기대가 높아지고 있다는 것을 여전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성장주가 시장의 주도력을 유지하고 있는 가운데 장기 관점에서 주식 과열 기미가 보이지 않고 있어서 상승 흐름이 이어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네, 미국 금리가 이렇게 상승을 하다가 또 살짝 안정을 찾는 모습 나오고 있습니다. 4.5, 10년짜리가 4.5까지 안정을 찾는 모습. 그렇게까지 또 많이 올라갈 것 같지는 않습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이제 우리는 무엇을 사야 하느냐, 이 영원한 숙제 앞에 또 맞닥뜨리죠. 이 부분이 제일 머리가 아픈데 그래도 이번 주에 꼭 들고 가야 될 것 첫 번째는 원전주다. top pick이 원전이다. 트럼프가 원전 10기 건설을 지시했다. 2050년까지 원자력 발전을 4배를 늘린다. 이 계획을 발표를 했죠. 미국에서 인공지능과 데이터 센터 산업이 빠르게 커지면서 전기 부족 우려가 커지는 가운데 트럼프 대통령 2050년까지 미국 원자력 발전량을 지금의 4배로 늘리는 그런 행정명령에 서명을 했죠. 트럼프 대통령 23일 백악관에서 4건의 행정명령에 서명하며 원자력 산업의 족쇄를 풀고 미국의 에너지 주도권을 되찾겠다, 이렇게 말을 했다는 거죠.
2030년까지 원전 10기를 착공하고 모든 허락은 18개월 1년 반 만에 마쳐라. 이번 행정명령의 핵심 사항이죠. 오호. 우리나라도 예타, 예비 타당성 조사를 빨리 이렇게 통과시키는 제도를 도입하는데 미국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번 행정명령의 핵심은 2030년까지 대형 원자력 10기를 짓기로 하고 기존 원전 설비를 늘리는 데 필요한 자금을 지원하겠다. 미국 에너지와 국방부가 주도하며 원자력 규제위원회는 신규 원전 허가 심사를 18개월 안에 끝내라. 아주 강력한 스피드를 강조를 하신 거죠. 기존 원전의 운영 연장 심사도 12개월 안에 결론을 내리도록 했습니다. 또 연방정부가 소유한 땅에 원전을 직접 지어 군사시설과 인공지능 데이터에 전기를 안정적으로 공급할 수 있게 한 거죠. 백악관은 원자력 규제위원회가 지나치게 위험을 피하려는 태도를 보이고 있는데 자연적으로 존재하는 방사선보다 더 낮은 배출 기준을 요구하는 등 과도한 규제로 묶어놨다. 트럼프 대통령은 더는 15년씩 허가를 기다리거나 외국산 우라늄에 의존하지 않겠다. 미국산의 깨끗하고 안정적인 에너지를 바꾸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한 거죠. 따라서 원전산업 부활 기대로 시장은 아주 새로운 어떤 모멘텀을 가진데 또 한편으로는 안전 규제에 대한 우려감도 나타나긴 하지만은 일단 원전산업 부활 쪽에 방점이 더 찍혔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미국에서 원전이 지어진 게 1978년 이후에 완공된 대형 원전은 조지아주의 보글발전소 3기와 4기 2개뿐이었다는 거죠. 1978년 이후에 원전으로 이어진 것은 2개밖에 없었던 거죠. 원전이 지어진 건. 이 원전은 2023년 완공까지 7년이 더 걸렸고 총 사업비는 300억 달러, 약 41조로 처음 예상의 2배가 더 들었다는 거죠. 네. 원자력 업계에서는 이번 트럼프의 행정조치를 반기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죠. 네, 벨라 아토믹스 이사야 테일러 대표는 이름도 이상합니다. 네, 올해 말 유타주 원전을 열 예정인데 유타주에 이번 조치가 산업에 큰 도움이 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한 거고, 소형 원전 개발사 오클로라고 잘 아시죠? 제이콥 트위트 대표는 규제의 본래 뜻을 되살릴 기회다. 네, 규제 본래의 뜻을 되살릴 기회다. 오클로가도 최근에 엄청 상승해서 올라오죠. 소형 원전을 만든 회사인데 이날 뉴욕 증시에서 오클로가 23%, 뉴스케일 파워가 19.4, 우라늄 기념의 센트러스 에너지는 21.6, 가메코는 11.1% 각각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반면 안전 문제의 걱정의 목소리는 나오죠. 네.
따라서 AI와 국방 에너지 주권을 다시 되찾고 싶은 트럼프의 의지가 반영이 됐다. 백악관은 이번 조치가 인공지능 산업과 군사시설의 전력수요에 대응하고 미국산 에너지로의 자립을 하겠다는 뜻을 담고 있다. 2017년 이후 전 세계에 설치된 원전의 87%가 러시아와 중국 설계에 기반을 하고 있다. 미국이 원자력 르네상스를 재개해야 된다는 점을 강조를 했습니다. 한편 미국 에너지정보청은 최근 보고서에서 2050년까지 원전 발전량이 지금의 95기가와트에서 200기가와트 이상으로 늘어날 수 있다고 내다봤습니다. 업계와 투자자들은 실제로 원전 건설과 허가가 얼마나 빨라질지, 미국이 다시 원전 시장을 이끌 수 있을지를 지켜보고 있다. 이런 관심을 표현하고 있네요. 자, 그러면 원전 관련주를 뭘 사야 되냐? 이미 시장은 초기 1차 상승을 마친 상태죠. 우리 팀코리아, 두산에너빌리티, 대우건설, 한전기술, 한전KPS가 팀코리아를 만들면서 시장에 진입하고, 시공업체들이 최근에 확 치고 올라오죠. 두산에너빌리티 뜨고 있지만 현대건설, GS건설, DLENC 저는 그래서 시공 관련 기업을 사라 여러분들에게 이야기를 하죠. 주요 부품업체인 BHI도 많이 떴죠. 우리기술, 삼영엠텍, 서전기전, 기타 부품업체로 태광, 성광벤드, 하이록코리아, 태웅, DK락, 에너토크, 한신기계, 유지보수에는 오르비텍이나 우진엔텍 이런 종목들이 있는데 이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시공사다. 그 다음에 주요 부품사 이 정도 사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하나만 골라라면 저는 DLENC와 BHI, 두산에너빌리티, 그 다음 현대건설 4개 정도 괜찮아 보입니다. GS건설도 좋아하시는 분도 있으시대요. 워낙 바닥에 있으니까. 네, 기타 뭐 중요한 종목 10종목은 저희 카페에 올려놨습니다. 카페에 들어와서 보시기 바랍니다. 네, 다음 주 보면 미국이 월요일날 휴장이죠. Memorial Day. 화요일날 우리나라 대선 3차 후보 토론이 있고, 29일날 미국 FOMC 회의록 발표가 있고, 엔비디아 실적 발표가 있네요. 한국 시간으로 29일 새벽 6시. 네, 이게 가장 중요하고, 금통위가 있고, 미국 1분기 GDP 수정치가 있고, 대통령 선거 사전투표가 5월 30일까지 시작이 된다. 네, 이것도 중요합니다. 5월 29일이 가장 중요한 날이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들 중에서 투자의 방향성 잃어버리신 분들, 종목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 관심 종목이 필요하신 분은 저희 카페 주소 치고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네, 좋은 자료들이 넘칩니다. 좋은 아이디어들이 넘치니까 많이 가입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한 주도 승리하는 즐거운 한 주 되시길 바랍니다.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